알리익스프레스 핫세일 제품 Best3 네번째. 이 상품은 로켓 나비 잡기 게임입니다. 이 제품은 어린이들을 위한 새로운 플라잉 디스크 게임으로 발 페달을 이용해 비행 접시를 발사하고 잡는 재미있는 야외 활동용 장난감입니다. 어린이의 연령과 기술에 맞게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어 육체적, 정신적 발달과 손, 눈 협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안전한 플라스틱 재료로 제작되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린이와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상품이니 여름 활동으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C타입 유선 이어폰입니다. 이 제품은 메탈 재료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어폰 및 헤드폰 카테고리에 속합니다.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고 무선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. 플러그 유형은 라인 타입이며 활성 소음 제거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가격대 대비 성능이 좋아서 잘 사용할 수 있으며 편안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UGREEN 인체 공학적 무선 마우스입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그램 듀얼 모드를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천 디피아이의 고해상도를 자랑하며 조용한 클릭 소리와 풀 사이즈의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또한 여섯 개의 버튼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총 중량은 백 그램으로 가볍고 손에 편안하게 잡힙니다. 동작 모드는 광전자이며 배터리를 이용하여 작동합니다. 롤러 개수는 한 개로 손 방향은 오른손잡이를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실용적인 기능과 편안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